내년도 국방 예산 중에 드론 관련 예산을 무려 260억이나 민주당이 삭감했습니다. 네. 그리고 그중에 근거리 정찰 드론 예산은 141억 중에 140억을 민주당이 삭감했어요. 이건 그냥 다 삭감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 민주당 1억 5도 드론 가지고 뭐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? 그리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이거 삭감하는 거 왜 내버려뒀습니까? 국회가 정말 잘못했습니다.
네.
근데 이건 어떻습니까? 거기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문재인 정부 때문에 훈련을 좀 안 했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군 일부에서 또 반발하고 막 이러던데. 근데 이런 모습들이 저는 네?
아니 진짜 훈련 안 했어요. 네, 훈련 안 했어요 정말.
안 했잖아. 안 해서 안 했다 그러는데 안 한 거 아니다라고 이제 반발하고 막 이러니까 아 이제 아직도 아 그러니까 우리 지금 6개월, 7개월 정도 됐는데 어떻게 지금 왠지 지금 이제 전 정권 탓을 하면 왠지 좀 쪼잔한 것 같기도 하지만
예.
음,
근데 진짜 그게 팩트니까 얘기하는 거지 않습니까?
아니 5년이라는 기간 동안
음, 음, 음,
네.
대한민국 각 영역을 아주 뿌리부터 알차게 말아먹은 정권이 문재인 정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6개월, 7개월 된 정부 보고 다 책임지라고 하는 건 정말 양심 없는 일인 거고요.
맞습니다. 네.
그래서 오늘도 바로 한미 합동으로 이 무인기 침탈 방지 훈련이 열렸어요. 최초로. 대통령이 한마디 하니까 이 합동훈련이 최초로 열린 거예요. 재개된 거예요.
아니, 어떻게 그런 걸 어떻게 다 압니까?
아니, 뉴스를 보니까요, 저는.
음. 네.
와, 넌
이것이 정치다. 이거 다 배우는 모양이에요.
이게 바로 대통령이 가지는 언어의 힘인 거죠.
<laughs> 네, 네.
네.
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 입장에서 보면 참 이게 피곤한 게 말이에요.
알겠습니다. 예.
뭐 북한에서는 세계에서 몇 나라 갖고 있지 않은 핵무기, 그다음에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한다 그래가지고 그거 신경 쓰랴.
예. 예.
그것도 참 쉽지 않은 일인데 또 그 조그만 그 레이더에도 안 잡히는 말이에요.
예.
그런 드론을 또 이렇게 보내가지고 이렇게 또 국민들을 성가시게 하고, 참 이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숙명인데요.
진짜. 네.
근데 이게 또 민주당이요.
네.
북한의 의도대로 국민 불안을 더 야기시키려고 하는 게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.
음, 음, 음,
민주당 정치인들이.
음,
아니 그 드론이 우리 국민 공격하면 어떨 뻔했냐.
네.
근데 국방부에서 명확히 말했습니다.
음,
공격용 기능을 탑재한 무인기는 최소 3m 이상이래요.
음,
아.
그러면 우리가 다 잡아내고 다 격추할 수 있다.
네.
음,
근데 이런 정찰용 무인기는 폭이 한 2m 언더예요.
음, 네,
네.
그러니까 이게 할 수 있는 게 사진 찍는 것밖에 없어요. 조악한 위성사진.
네.
네,
그렇지만 이 격추는 어려운 거죠.
네.
예를 들면 날아다니는 참새를 대포로 잡아야 되는 격이니까. 근데 민주당은 마치 거기에 이 공격 무기가 탑재될 수 있는 것처럼 국민의 불안을 자꾸 야기하는데
네.
음,
그게 바로 북한이 의도하는 거랑 똑같아요.
아, 맞습니다.
음,
참고로 말씀드리지만 문재인 정권 때 이제 격추된, 그러니까 스스로 떨어진 게 하나 있고 그 뒤로 얼마나 많은 무인기가 들어와서 상공을 누볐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.
네,
그렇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렇죠. 그리고 예, 멋진 지적 아닙니까?
네, 네, <laughs> 멋진 지적입니다.
아, 그리고 이것 아니 어제 이제 청년 직설을 잠깐 보니까 오, 거기 예리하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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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오, 성제준 이분이 뭐라 했냐면 왜 하필 은평구를 시찰하고 갔을까?
아, 어,
그 얘기를 하더라고. 거기가 박주민 의원 지역구잖아.
그렇다고 그냥 그 얘기를 하더라고. 아니 예리하잖아.
아니, 그 은평구는 제일 북쪽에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?
난
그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런가요?
예. 예.
역시 이 마이너 리그들의 평론은 이게 너무 무리수네요.
<laughs>
거기에 감탄을 하셨어요?
네.
아니 나 듣다가 아 이거다 이랬는데 이런 말을 내가 할 걸.
예리하다고? 아니, 그러니까 박주민 의원의 지역구를 본 이유가 있을까요, 북한이? 특별히?
그냥 뭐 박주민. <laughs> 볼만하잖아 박주민. 아 그리고 우리 저기
이 마이너리그 평론은
아, 뭐 좀 하여튼 오늘
이 얘기
그런 말도 안 되는 평론이 티비조선 채널에
예.
아니 저기 딴 얘기.
올라온다고요?
예.
우리 있잖아요. 윤석열 대통령 이번에 이제 그 우리는 아 죄송합니다.
그래서 슈퍼챗 새로 온 거 하나 읽어주세요.
지금 그 저기 축복이니 진짜 사랑하지 않을 수 없네. 우파의 진짜 뭐야 이거 진짜 청년 예찬니? 야.
<laughs>
<laughs> 아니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어쨌든 이런 말을 했어요.
네.
북한이 무인기를 한 대 보내면 우린 두 대 보내라.
음.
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 효과에 대해서 우리가 보내봤자 이게 북한에 무슨 타격이 되느냐. 차라리 삐라나 확성기가 낫다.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하더라고요.
음. 아, 네.
대통령의 지시를 전면 부정하시는 거예요?
아니 그러니까 <laughs> 아니 근데 저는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
네.
반윤이라니까.
아니 나는 대통령 말대로 아니 그러니까 그걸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북한의 무인기 우리가 많이 보내서 한 뭐 10대, 20대 보내서 뭐 상공 뭐 하면 더 무서울 것 같다.
네.
난 대통령 이 말 좋다 이거지. 그 얘기하는데 왜? 뭐 보내자고. 우리가 사실 무인기를 못 만들어서 안 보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
아니, 근데 저는 서민
우리나라 몇 대 무인기 있는지 아십니까?
지금 앱신더 제이님이 질문해 주셨네요. 서민님은 왜 좌파였어요? 이렇게 지금 질문하는 댓글이. 네.
그러니까 이 젊을 때 이 가슴이 시키는
지금 뭐 가슴이 안 시킵니까? 지금은 <laughs> 뭐가 시킵니까?
가슴을 AI로 갈았어. 하여튼 우리나라 무인기가 <laughs> 아니 우리나라 무인기가 정말 엄청 많지
아, 난 이 자리가 너무 좋아. 이 자리가.
아니, 뭐 우리나라 저기 부산 광안리에 가잖아요.
않습니까? 네.
주말마다 드론 쇼를 합니다. 예?
그렇죠. 나 봤어.
맞아요.
예.
광안대교
그거 봤어.
예.
위에서 막. 예.
와.
거기에 나오는 드론만 해도 뭐 수백 대 수백 대 거기에만 해도.
아, 그러니까.
예?
아, 우리가 그 드론을 한 수백 수천 대 보내서 평양의 주석궁 위에서 김정은 이 돼지야 <laughs> 이렇게 한번 쇼를 한번 하면 이제 김정은이 고혈압으로 쓰러지지 않을까.
예. 예. 그 쇼를 해. 예.
예.
그러니까 아니 제가 그 얘기 제가 먼저 했다니 우리가 먼저 가서 편대 비행 하자고 내가 먼저 얘기했잖아.
예.
그거 왜? 그리고
방금 대통령 지시를 부정하셨잖아요.
아니, 전 세계 드론에 거의 한 20, 30%가 우리나라에 있다는 이런 설도 있어요.
예. 아,
설이에요,
설.
진짜입니까?
팩트예요?
지금 막 생각한 건데 어쨌든 우리나라 그런 나라란 말이니까 무인기로 상대하면은
예.
아.
북한이 잽이 안 된다고. 사실 우리는 그러니까 북한의 반응을 모르지만 우리가 보내잖아요. 북한 애들 굉장히 무서워 떨 겁니다 아마.
네.
네.
아니, 근데 뭐 전 세계 드론의 20, 30%가 우리나라에 있다는 말은 저는 뭐 그건 잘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드론 기술이 말이에요.
네. 네.
지금은 이제 저 대수로는 중국의 DJI가 거의 세계를 평정을 했습니다. 뭐 점유율이 어마어마하거든요.
아.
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나라 드론 기술이 우리나라가 정말 앞서가던 나라였는데 그거를 더 발전시키지 못하고 주도권을 뺏기고 있다.
네.
이게 제일 좀 안타까운 부분이에요.
혹시 문재인 정권 때문입니까?
그 기간 동안에 그렇게 됐어요.
이 모든 게
그
아니 아주
문재인이야.
기간 동안에.
모든 게.
조직적으로 나라를 거덜을 내놨다니까.
네.
어떻게 이렇게 꼼꼼하게 거덜냈어, 꼼꼼하게.
빚도 국가 채무가요. 국가 채무가 우리가 이승만 때부터 시작해서 문재인 직전 박근혜 정부까지 모든 정부에서 쌓았던 국가 채무가 한 600조였어요.
네. 네. 그렇지.
문재인 5년 만에 450조예요.
야, 진짜.
아니 나라를 거덜을 내놨다니까 그냥 진짜.
진짜.
그 정말 이 드론은 정말 아깝습니다. 그래서 특히 군사용 산업용 드론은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는 나라였는데 이 부분을 상용화시키는데 실패한 것, 실패했다기보다는 뒤처졌죠.
네.
네.
뒤처졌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안타깝습니다.
원전, 그쵸.
그래서 아니 그런 우리가 저 막강한 드론 그런 기술이 있으면 북한이 얼마나 쫄겠어요.
네. 아, 그럼요, 그럼요.
예.
진짜.
박은영님 댓글 순수한 좌파 서민님 좋아합니다 라고 네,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
아니, 진짜 저 좌파 아니고요. 지금 좌파라면은 자다가도 깨서. 어? 그리고 저 원래 제가 왼쪽 길로 가면은 가까운데 안 가.
되게 좋아하네.
돌아간다고 우측으로 가. 그런 사람이에요. 저 진짜. 왜 그러세요, 정말.